우, 살았다. 아, 이대로 죽는 줄 알았어. 도와줘서 고마워. 난 저항군 갯가재 소대 텟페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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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새치 이 번대? 제가 알고 있는 황새치라는 타이틀을 가진 그 특수행동대 말입니까? 맞아. 해전에서 큰 공을 세운 덕에 나도 특수행동대 대장이 됐다고. 게다가 새로운 소대인 청어 일 번대야. 어때? 듣기만 해도 엄청나지? 상고노미야님께 여쭤보니 우리 군복까지 제작 중이시래. 쇼군이 안수령을 내리고 백성의 염원을 박탈하는 지금 누군가가 나서서 쇼군을 막아야 해. <coughs> 아, 너희구나. 왔어? 잠깐 먼저 일어서고... 어, 어라, 몸에 기운이 없어. 어? 아, 아, 내가 미처 말 못했는데 내가 최근에 또 공을 엄청나게 세웠거든. 막부군과 해전을 벌이고 혼자 막부무사를 물리치고 포위된 동료도 구했어. 예전 같으면 꿈도 못 꿨을 일인데. 더 강해지고 싶어. 조금만 더 강하면 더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을 텐데. 어라? 내 비밀 무기 어디 갔지? 사안? 썩 좋은 물건은 아닌 것 같네. 신의 눈이랑 뭐가 달라? 그렇구나. 하기야. 이런 출처가 불분명한 물건에 위험이 없는 것도 이상하지. 널 따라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<laughs> 부탁 하나만 해도 돼? 우리 군복이 다 만들어지면 내 것도 가져다줘. 우리 같이 갈아입자. 표정이 왜 그래, 친구. 걱정 마. 나 좀 쉴게. 좀 쉬고 나면 괜찮아질지도 몰라.